스케줄이 갑자기 잡힌 거예요?
내가 기가 막힌 광고 스케줄 하나 잡아왔다니까. 급하게 촬영 들어간다고 갑자기 연락 왔더라고.
어떤 광고인데요?
사막에서 피어난 란. 난꽃? 무슨 화장품 광고 같던데.
새 제품 이름이 란이에요?
이 부분이 중요하거든요.
여신스러운 모습으로 화면을 응시하면서 란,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예, 이게 합성 위주로 갈 건데 이번 광고 핵심 컷이라서 충분히 감정 끌어올려가지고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자, 레디. 연서 씨 감정 잡아볼게요. 자, 슛! 액션!
느껴보세요. 건조한 내 피부에 스며드는 란의 짙은 향기. 그거 알아요? 란에서 피어난 수분은 자연을 담았다는 거. 거부하지 마요. 촉촉하게 지속되는 My Brand New Age. 란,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컷! 오케이.
괜찮았나요? 이게 블루 스크린 앞에서 감정 잡기가 쉽지가 않네요.
아니요, 진짜 좋았어요. 좋은 결과 기대해도 될 것 같은데요?
<laughs> 감사합니다.
연서야, 빨리 와봐. TV에 광고 나온다.
아, 란 광고요?
느껴라! 검은 사막의 새로운 변화를! 신규 캐릭터 란 출시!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 란에서 피어난 초절정 파워! 거부하지 마라! 처음 경험하는 란의 짙은 향기! 눈물이 그치면 죽음이 춤을 춘다! 검은 사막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란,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아이, 저 게임 되게 재밌겠다. 예, 대표님. 제 란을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검은 사막! 신규 캐릭터 란 출시!
지금 바로 사전 모집에 참여하시고 특별한 혜택을
느껴라!